사십 년 전 커피 한잔 하자던 약속을 아들이 지키러 왔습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안녕하세요. 아이스카누 라디오입니다. 오늘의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.
안녕하세요. 김상훈입니다. 올해 예순여섯입니다.
천구백팔십오 년 겨울 군대에 금성 커피 자판기가 처음 들어왔어요.
저는 전우 한 명과 매일 밤 커피를 나눠 마셨죠. 어느 날 그 친구가 말했습니다.
형, 오늘 내가 샀으니까 다음엔 형이 사는 거다.
그래, 전역하면 제대로 된 다방 가자.
그런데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. 일주일 뒤 영하 십오 도 혹한기 행군 훈련이었습니다. 새벽 네 시 눈 쌓인 산길을 걷고 있었죠. 갑자기 제 발이 얼어붙은 돌에 미끄러졌습니다. 바로 옆은 삼 미터 아래 계곡이었어요. 그 순간 병철이가 제 군복을 움켜쥐고 힘껏 끌어당겼습니다. 저는 반대편으로 넘어졌고 대신 병철이가 계곡으로 떨어졌습니다. 그렇게 그 친구는 의가사 전역을 하였고 그 뒤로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. 사십 년간 사고날이 다가오면 잠을 잘 이루지 못했습니다. 그 장면이 오늘 있었던 일처럼 너무 생생했어요. 얼마 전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.
혹시 김상훈 씨 맞으신가요? 저는 이병철 씨의 아들입니다.
며칠 뒤 그 청년이 카페에서 커피 두 잔을 내려놓았습니다.
아버지 유품에 일기장이 있었어요.
팔십오 년 십이월 사일, 오늘 상훈이 형을 구했다.
그게 내 마지막 선택이었다고 쓰여 있었습니다. 청년이 조용히 말했습니다.
아버지는 후회하지 않으셨대요. 다만 다방에서 커피 한 잔 먹자는 약속을 못 지킨 게 평생 미안하셨답니다. 그래서 만나 뵙자고 했습니다. 사십 년 늦었지만 아버지 약속 제가 지키러요.
고맙네. 그렇잖아도 내내 미안한 마음이었어. 오늘 커피는 내가 사지. 아니, 식사하면서 아버지 얘기를 더 들려주겠나?
어떤 약속은 세월을 건너도 유효합니다. 그리고 그 희생은 다음 세대가 기억합니다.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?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.